네, 안녕하세요. 오늘 부산의 숙소를 지금 잡았는데, 김치 게스트하우스라고 있는데 이 숙소가 엄청 싸가지고 여기에 잡았거든요. 여기 건물 밖에서 보시면은 건물은 이렇게 생겼어요. 어떤지 한번 들어볼게요. <laughs> 로비는 저렇게 그냥 쉴 수 있게 저렇게 되어 있고, 엘리베이터는 굉장히 오래됐습니다. 그냥 다른 건 없네요. 네, 방이 지금 이제 들어왔는데, 화장실 깔끔하고, 깔끔하게 잘 해놨습니다. 아쉽게도 수건은 한 장인데 다 써서 더 필요하면은 가져오면은 바꿔준다고 하긴 하는데, 괜찮네요. 여러분 8만원 아닙니다. 8,000원입니다. 8,000원. <laughs> 아, 진짜 이렇게 싼 데는 진짜 처음이네, 처음. 있을 거 다 있고, 그냥 교통편도 괜찮아요. 이거 근처에 바로 해운대역이 있어가지고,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8,000원짜리라서 창문 없어서 바람 들어오고 <laughs> 침대 없고 이럴 줄 알았는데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있을 거 다 있습니다. 지금 좀 아쉬운 게 여기 바닥이 온돌이 아닌 것 같아요. 지금 여기 카페트 같은 거 깔아놨는데 지금 날씨가 밖에 바람이 좀 많이 불어서 약간 쌀쌀하거든요. 밤에 잘 때 저 뭐지? 저 뭐라고 하나요? 저 컨버터라고 하나요? 저 히터가 될지 모르겠는데, 일단 저거 일단 이따가 켜보고, 사물함 잠그는 것도 있고 화장실 있고 침대 괜찮고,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나쁘지 않아요. 8,000원 가성비 진짜 끝장납니다. <laughs> 웃긴 거는 키를 누르거나 잠그는 있어야 되는데 잠글 수만 돼 있고 이거 아무것도 없네요. <laughs> 이거 에어컨이 아니고 이거 히터 기능 있길래 켰는데 바람이 안 나요. 큰일 났네. 오늘 자다가 얼어 죽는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 전 자러 갑니다. 자러 가요. 바이바이. 씻고 나왔는데 다행히 바람 나옵니다. 이거. 뜨거운 바람 잘 나오네요. 근데 진짜 씻는데 뜨거운 물이 잘 안 나와가지고 와, 진짜 얼어 죽을 뻔했네. 거의 한 반 거의 다 씻고서 그때쯤부터 좀 뜨거운 물 나오기 시작해가지고 끝날 때쯤엔 되게 뜨겁긴 했는데 와, 물이 잘 안 나와가지고 잠깐 기다리다가 덜덜 떨면서 그냥 샤워했는데 물이 잘 안 나온 게 좀 아쉽긴 하네요. 그래도 8,000원짜리 가성비는 진짜 끝내줍니다. 그럼 여러분 저는 자볼게요. 그럼 안녕. 다음에 봐요.